안녕하세요. 참을 수 없어를 쓰고 그린 변보라라고 합니다. 참을 수 없어는 주인공인 동혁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해서 처음 본 받아쓰기 시험에서 빵점을 받게 된 사건에서부터 시작이 돼요. 동혁이는 시험이라는 것 자체가 처음이었고 그동안 말도 잘하고 글도 잘 읽었기 때문에 자기 시험 점수가 빵점이라는 것에 충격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제 시험만큼은 꼭 잘 보고자 스스로 다짐해요. 하지만 집중해서 숙제하고 공부하기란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. 동혁이가 어떻게 자기 스스로를 다스리고 집중하게 되는지 그 과정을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공감할 수 있는 내용으로 그려본 책입니다. 작업하면서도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책을 읽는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을 담아야겠다는 점이었어요. 무언가 집중해서 시작하려고 하면 다른 해야 할 일들이 자꾸 생각이 나잖아요. 갑자기 책상 정리를 해야 한다거나 배가 고파온다거나 하는 것처럼 제 경험이나 아이를 키우면서 보아왔던 경험들을 책에 녹여내려고 노력했습니다. 그래서 가장 좋아하는 장면은 이 장면이에요. 할 일을 해내겠다고 하는 마음과 자꾸만 딴 생각이 드는 동혁이의 모습을 재미있게 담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. 시험이라는 소재로 이야기를 이끌어 나갔지만 사실 꼭 시험이라기보다는 우리가 마음먹은 일을 어떻게 해내게 되는지 그 경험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옆에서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작은 일이지만 내가 마음먹은 것들을 스스로 해냈을 때 드는 성취감을 아이들도 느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잠시 참아야 할 것들도 있다는 것도 책을 읽으며 자연스럽게 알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. 그림책 소재는 주로 일상에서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이들을 키우면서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있었던 일들이나 순간순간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그림책으로 풀어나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아이들이 많이 커서 엄마 이런 부분은 이렇게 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하거나 이런 이야기 어때요? 라고 조언도 해주고 또 남편은 계속 제목을 지어주면서 아이디어를 지원해주고 있어요. 이렇게 계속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이 소재가 되기도 하고 이야기가 만들어지고 하는 것 같습니다.
앞으로 나오게 될 신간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리자면 도서관을 배경으로 한 이야기인데요. 도서관 책들과 책을 좋아하는 주인공 친구가 책을 읽는 즐거움을 알려주는 내용의 책이에요. 내용뿐만 아니라 그림에도 변화를 많이 준 책인데요. 주인공 친구가 책 속에 빠져드는 장면이나 책들이 도서관 밖으로 나와서 책을 소개하는 장면 등 볼거리도 많고 예쁘게 신경 써서 작업한 책이라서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